오늘 아침부터 아주 뿌듯하고 고마운 소식이 있어가지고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. 예, 결혼정보회사 대표에게 가장 행복한 그 소식은 우리 회원이 결혼을 이제 한다는 소식이겠죠. 더 행복한 <laughs> 소식은 아주 아주 어렵게 아니면 정말 꼭 결혼시키고 싶은 그런 분이 이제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을 때입니다. 물론 모든 회원들을 다 결혼시키고 싶죠. 근데 좀 어떤 경우에 사연이 많이 있는 경우들 있지 않습니까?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은 저녁에 잘 때는 한국 쪽에 여러 상황을 보고 받고요. 아침에 일어나면 미국 쪽의 상황을 보고 받는데, 미국의 우리 강혜나 매니저가 그 결혼 소식을 전해왔어요. 결혼을 전제로 예물, 반지로 프로포즈 했다는 소식이죠. 한 쌍은 미국 서부 쪽에 아주 뜨거운 지역에 제가 이 글로벌 네트워크에 소개했을걸요. 또 한 쌍은 공교롭게 동부 쪽에 한 구석, 한 지역이죠. 예, 근데 이 동부 지역에 있는 그 커플이죠. 나이 드신 부모님의 죽기 전에 마지막 소원은 내 딸을 결혼시키는 거다. 아직 결혼을 늦게 한. 제가 그런 죽기 전 마지막 소원에서 이제 8번째로 결혼 커플을 탄생시키는 게 됩니다. 여덟 번째예요. 우리 선우가 결혼시킨 사람은 수만 명에 달한데, 저도 굉장히 많은 커플을 했지만 그 죽기 전 부모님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드리는 케이스의 성공으로요. 예, 근데 특징이 있습니다. 이 부모님이 다 따님이라는 거. 예, 따님. 그리고 부모님께서 인생의 산 전장터에서 정말 그렇죠. 하나의 용맹한 장군처럼 그렇게 세상을 풍비하셨고 이제 더 할 게 없으신 그런 분이시고, 세 번째 몸이 좀 굉장히 쇠약해진 상태죠. 이분께서도 몸에 좀 그 병환이 좀 있으셨는데 이제 내 딸의 결혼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해서 이런 경우 저도 참 비상수단을 가동시키지 않습니까? 한 쌍을 결혼으로 성공시키려고 마음먹을 때는요, 정말 너무나 많은 진이 빠집니다. 간단하지 않습니다. 만약에 그 한 쌍 한 쌍을 정말 결혼으로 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면 지금 <laughs> 받는 회비에 정말 몇 배 이상 받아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내 진이 빠지는 많은 과정이 내부적으로 있습니다. 자녀들을 다 잘 성장시켰고 부모님들이 몸이 극도로 쇠약해지시거나 좀 나이가 이제 본인의 어떤 한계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걸 느끼시는 나이가 있나 봐요. 뭐 저도 세월 지나면 느끼겠죠. 저도 아이가 있으니까요. 그럴 때 이 자녀가 결혼을 안 했을 때 그때 이 부모님이 거의 우시는 단계가 되나 봐요. 이 결혼 안 한 싱글 자녀들은 잘 들으십시오. 부모님들께서 그 여러분이 결혼을 안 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강하고 당당하고 멋지고 그걸 잘 살아오신 부모님이 그냥 강해 보이지만 여러분이 결혼을 하지 않은 배우자를 만나지 못한 그 사실이 이 부모님께서 특히 몸이 약해지셨을 때 그게 한이 맺힙니다. 여러분들이 걱정되는 거예요. 여러분 혼자 어떻게 세상을 사느냐 이거죠. 어떻게 세상을 사느냐. 그런 모습들을 저는 벌써 30년째 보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진짜 그 부모님의 죽기 전 마지막 소원에 제가 아주 하면 딱 도망가야 됩니다. 왜냐하면 비용도 더 많이 들어가요. 자꾸 가끔가다 이 말씀드려서 하지만 정말 제가 어떤 사위 후보를 데리고 캐나다에 갔던 생각, 어떤 경우에 한 진짜 그 한 번 만남 주선하기도 힘든데 30몇 명을 몇 년 동안 지속적으로 소개를 했던 그 경우, 이제 한 건 한 건들이 정말 감동입니다. 감동. 그래서 오늘 결혼하는 커플은 근데 아주 그 전에 비해서 힘이 들진 않았지만 이 글로벌 네트워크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저는 이 글로벌 네트워크가 <laughs> 재미없더라도, 제가 재미없게 말씀드리더라도 누군가 이 영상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얻고요. 결혼하는 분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, 결혼하는 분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참 인내를 가지고 보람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예. 오늘 제가 8번째로 기록될 저희 선우 커플의 뭐 수만 명 중에 한 분이겠지만 저한테는 기억에 남을 또 제 스토리 속에 들어갈, 그러니까 머릿속에 저의 인생 스토리에 들어가 있을 그런 이제 한 분의 또 한 분, 두 쌍의 결혼을 탄생시키게 돼서 좀 좋습니다. 앞으로 더더욱 좋은 기회 많이 만들고요. 반드시 나와 맞는 상대는 있습니다. 내 사이, 내 며느리감은 이 세상 어딘가에 있는데요. 첫째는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쉽게 만나지지 않는다. 회비됐다고 바로 되진 않는다. 지금 몇 분의 부모님들께서 제 말씀에 공감하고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. 저 절대로 안 잊어버립니다. 예, 우리 미네소타에 있는 우리 그 정말 독실한 신앙을 가진 우리 울산에 거주하시는 우리 어머님, 아들, 의사 아들 둔 어머님, 우리 정말 이 세상에 최고의 그 공부를 많이 한 따님을 둔 우리 그 교수님으로 은퇴한 우리 미국에 계신 어머님, 이번에 한국에 오시면 뵙겠습니다. 또 한국에 거주하시는 우리 어머님, 또 최근에 만난 부모님들, 또 우리 싱글, 어제 통화한 우리 젊은 날에 저희 회원이셨는데 다시 만난 우리 76년생 엘리트, 우리 은행에 근무하는 우리 남성 싱글, 한 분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. 지금까지 쉽게 만나지 않았는데 그 한 번 쉽게 만난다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다라고 그렇게 위안을 해주시고요. 그래도 저희와 같이 가주시면 누군가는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위안을 삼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좀 말이 길어졌네요. 그 말씀 대신합니다.